부크메크한 개월 기운이 영하로 떨어진 설사한 깊숙한 곳에서 한 마리의 진도견이 부상당한 채 눈 속에 버려져 있었습니다. 누구도 그 개가 살아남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내면에 상처를 품고 있던 한 남자가 모든 것을 위험에 빠뜨리면서까지 그를 구하기로 마음먹었을 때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것은 생존과 용기 그리고 두 생명의 삶을 영원히 바꿔놓을 유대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민우는 산의 가혹한 겨울에 쉽게 적응하지 못했습니다. 눈은 무자비하게 내리고 길은 차갑고 미끄러운 얼음으로 덮여 있었습니다. 한 걸음 내딜 때마다 부츠 아래 눈이 부서지는 소리만이 오두막으로 돌아가는 그에게 동행하는 유일한 소리였습니다. 시 혼잡함을 떠나 살기로 선택한 것이 여전히 옳은 결정으로 느껴졌지만 긴고 독한 나날들은 그 고요함이 충분한지 의문을 품게 했습니다. 살을 에는 듯한 바람이 피부를 찔렀지만 민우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응급구조사로 일했던 지난날의 기억들, 항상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생명을 구하고 잃었던 기억은 여전히 그를 괴롭혔습니다고 독은 상처를 치유하지 못했지만 적어도 진정으로 괴로웠던 것들과 마주할 필요 없이 분주하게 지낼 수 있었습니다. 기모퉁이를 돌던 민우의 시선을 뭔가가 사로잡았습니다. 깊은 눈에 붙여 희미하게 보이는 먼 나무들 사이로 무언가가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민우는 걸음을 멈추고 주변을 살폈습니다. 시야는 눈보라로 흐릿했습니다. 다시 소리가 들렸습니다. 미약한 울음소리, 가까스로 들리는 것이지만 분명히 도움을 청하는 외침이었습니다. 긴박감에 그의 심장은 빠르게 뛰었습니다. 민우는 소리를 따라갔고 멈춰서 바라본 광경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땅에 누워 거의 눈에 파묻힌 채로 하얀 진도견 한 마리가 있었습니다. 개의 털은 얼음과 흙으로 뒤덮여 있었고 그 몸은 폭풍 속에서 죽도록 버려졌음을 암시하는 형태로 뒤틀려 있었습니다. 공포에 질린 그 눈이 민우의 눈과 잠시 마주쳤고 다시 약하게 울음소리를 냈습니다. 공기의 차가움 속에서 짧고 얕은 숨결이 보였습니다. 민우는 깊게 숨을 들이쉬었고 머릿속이 빙글빙글 돌았습니다. 그의 저오는 등을 돌려 불쌍한 동물을 그대로 두고 안전한 오두막으로 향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개의 눈에 담긴 무언가, 그 자신의 고통과 투쟁을 상기시키는 무언가가 그를 멈추게 했습니다. 개는 움직이지 않았고 민우는 이미 너무 늦은 건 아닐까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생명, 애미약한 맥동이 있었습니다. 희망을 품기에 충분한 민우는 생갈겨울도 없이 눈 속에 무릎을 꿇고 살을 에는 추위에 얼굴을 찡그렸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손을 뻗어 부상당한 개에 내밀었습니다. 안녕 친구야. 민우는 동물을 진정시키려 부드럽게 계속 사귀었습니다. 또 해치지 않을 거야. 개의 몸은 반응하여 약간 떨었고 호흡은 힘들어 보였지만 안정적이었습니다. 민우는 개의 가슴에서 열이 방출되는 것을 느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개가 여전히 살기 위해 싸우고 있다는 증거였습니다. 민우는 주변을 둘러보며 빠르게 해결책을 생각했습니다. 오두막은 너무 멀었고 개를 끌고 가기에는 무리였습니다. 하지만 개는 도움이 필요했고 민우는 폭풍 속에서 개를 혼자 죽게 내버려둘 수 없었습니다.
민우는 조심스럽게 겉옷을 벗어 개의 몸 위에 덮어 최악의 추위로부터 보호하려 했습니다. 그리고 민우는 자신도 생각지 못했던 일을 했습니다. 아, 자신의 팔의 통증도 느끼지 못한 채 개를 안아들었습니다. 민우는 부상당한 동물을 안전한 오두막으로 운반하는 동안 관절에 가해지는 압박을 느꼈습니다. 여정은 끝없이 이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이 고통이었고 눈은 더욱 세차게 내리고 바람은 더욱 차가워졌습니다. 하지만 민우는 멈출 수 없었습니다. 이제 이것이 눈 속에서 부상당한 개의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것은 생명줄이었습니다. 두 사람 모두에게 치유의 기회였습니다. 바람이 울부짖고 폭풍이 그들 주위로 헤엄치는 가운데 민우의 마음은 확고했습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이 개를 구하려 할 것입니다. 다른 선택지는 없었습니다. 민우는 폭풍 속에서 간신히 개를 운반하여 마침내 오두막의 따뜻함에 도달했습니다. 벽난로의 불빛은 약하게 타닥거리며 타는 나무 향기가 좁은 공간을 채웠습니다. 민우는 조심스럽게 진도견을 불 옆에 낡은 담 위에 눕혔습니다. 운동과 압도적인 추위로 그의 심장은 세차게 뛰었습니다. 돌아보니 민우는 개의 아, 의몸의 눈비를 발견했습니다. 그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개는 민우가 잠시 생각한 후 백호라고 부르기로 했습니다. 호흡은 하고 있었지만 가까우로였습니다. 칼을 내는 추위로 몸은 경직되어 있었고 털의 상처는 민우가 처음 생각했던 것보다 더 깊었습니다. 털에 쌓인 눈은 녹아 젖어 몸의 측면에 달라붙었습니다. 민우는 빠르게 움직여 젖은 옷을 벗어던지고 비상용으로 보관해둔 구급상자를 잡았습니다. 그의 손은 정확하게 움직였지 맘마음은 어딘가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개는 분명히 지옥을 겪었습니다. 눈 속에 버려지기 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알 수 없었지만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민우가 상처를 닦는 동안 백호는 거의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의 눈은 고통과 혼란, 공포로 흐려져 있었습니다. 민우가 다리를 만졌을 때 그는 작게 으르렁거렸습니다. 뼈는 분명히 부러져 있었지만 공격적인 면모는 없었고 단지 조용하게 필사적으로도 움을 구했습니다. 괜찮아. 민우는 자신이 그것을 믿는지조차 확신할 수 없었지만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심하게 다친 개를 다룬 적이 없었고 밖에 눈보라는 점점 더 악화되고 있었습니다. 민우는 폭풍이 지나가길 기다리는 것만으론 부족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는 즉시 행동해야 했습니다. 오두막은 완전한 회복에 적합하지 않았습니다. 아, 적절한 의료용품도 없고 이런 심각한 부상을 치료할 전문 지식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에게는 다른 것이 있었습니다. 결단력, 수많은 인생의 어려움을 이겨낸 완고한 성격, 그리고 몇 달 만에 처음으로 그는 다시 싸울 이유가 있는 것 같았습니다.
페코는 지쳐 있었지만 이해한 듯이 민우와 눈을 마주쳤습니다. 개의 시선에는 민우가 이전에 도왔던 어떤 동물과도 다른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 우연한 구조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더 큰 무언가였고 민우명할 수 없는 무언가였습니다. 상처를 최대한 깨끗이 한 후 민우는 즉석으로 만든 붕대로 개의 다리를 감쌌습니다. 밖에 선폭풍이 휘몰아쳤지만 오두막 안에서 이 순간, 즉 생명을 구하는 이 결정이 무언가를 움직였다는 느낌을 민우는 지울 수 없었습니다. 그는 이런 것을 계획한 적이 없습니다. 그는 산에 도망치기 위해 왔지고 통과 책임의 세계로 다시 끌려가기 위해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그는 개가 살아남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었습니다. 밤이 깊어에 따라 민우는 불을 계속 타오르게 했습니다. 그 개가 천천히 긴장을 풀기 시작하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호흡은 이제 안정되었고 몸의 떨림은 수그러들었습니다. 민우는 자신도 모르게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것은 작은 승리였지만 오랜만에 느끼는 진정한 승리 같았습니다. 그는 밤새도록 깨어있으며 백호를 돌보고 조금씩 물을 주었습니다. 밖에 폭풍은 더욱 거세졌지만 민우는 마음속으로 오랫동안 느끼지 못했던 평화를 느꼈습니다. 그는 얼마나 오래 이것을 계속할 수 있을지, 자신과 백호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몇 달 만에 처음으로 민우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백호에게는 오랜 시간 만에 누군가가 그의 생존을 위해 싸워주기를 바라는 것 같았습니다. 이른 아침 폭풍이 마침내 잦아들기 시작했을 때 민우는 개 옆에 바닥에 누웠습니다. 둘 다 지쳐 있었지만 패배하지 않았습니다. 함께 그들은 앞으로 무슨 일이 닥치더라도 맞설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어지는 나날은 피로와 조용한 결의에 흐릿한 나날이었습니다. 이내 오두막은 작았고 그에게는 간신히 충분한 공간이었으며 부상당한 그에게는 더욱 비좁습니다. 하지만 어쩐지 그곳은 그들의 영역이 되었습니다. 백호는 조금씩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호흡은 더 강해졌고 민우가 제한된 식량에서 간신히 보은 소량의 음식을 먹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의 여정은 결코 쉽지 않을 것이었습니다. 민우는 인생에서 이렇게 고립된 적이 없었습니다. 그의 작은 오두막은 수마일 떨어진 곳에 인간의 흔적이 없는 광활한 황무지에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가장 가까운 마을까지는 차로 몇 시간이 걸렸지만 한겨울의 도로는 거의 통행할 수 없었고 도움을 청하기 위해서는 전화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폭풍으로 이미 지역은 마비되었고 앞으로 며칠 동안 더 많은 눈이 예상되었습니다. 데코는 불 옆에 누워 머리를 앞발에 올려놓았습니다. 한때는 밝았던 눈이 고통으로 무뎌졌지만 거기에는 희망의 빛이 있었습니다. 민우가 처음 만났을 때는 보이지 않았던 빛이었습니다만 난지 며칠 동안 그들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유대감을 형성했습니다. 침묵을 공유하고 서로 엔젤 속에서 형성된 유대감이었습니다. 민우는 백호의 눈에서 공포와 의심을 느꼈지만 음식을 제공했을 때 민우의 손에 코를 비비는 모습에서 백호의 감사함이 천천히 싹트는 것도 보았습니다. 작은 진전에도 불구하고 민우는 그들의 여정이 이제 막 시작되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안전과 회복으로 가는 길은 단순히 신체적인 상처를 넘어섰습니다. 페코의 이야기에는 더 많은 것이 있었습니다. 다리의 골절과 상처 이상의 고통이 있었습니다. 민우는 개가 사고보다 훨씬 더 나쁜 경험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의 눈에는 어떤 동물도 알아서는 안 될 품이 서려 있었습니다. 그것은 민우에게 시간이나 거리가 결코 지울 수 없는 그 자신의 묻혀있는 고통을 상기시키는 슬픔이었습니다. 하지만 민우에게는 포기할 여유가 없었습니다. 그는 이 개를 위해 싸우겠다는 약속 무언의 맹세를 했습니다. 과거에 자신이 책임을 졌던 다른 모든 생명을 위해 싸웠던 것처럼 아무리 아프고 힘들어도 백호를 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다음 날 아침 미우는 나가야 한다고 결심했습니다. 날씨는 여행이 가능할 정도로 개선되었습니다. 길이 완전히 통행 가능하지는 않을지 모르지만 마을에는 작은 물자가게가 있었고 민우는 의료용품을 보충해야 했습니다. 백호에게 줄 것이 거의 없었고 적절한 관리 없이는 개가 오래 살지 못할 것입니다. 민우가 출발 준비를 하자 백호의 시선이 그를 따라갔습니다. 개인의 눈빛에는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의존과 신뢰의 색조가 민우의 가슴을 조였습니다. 이유는 알 수 없었지만 개를 오두막에 혼자 두는 것이 잘못된 일처럼 느껴졌습니다. 심지어 몇 시간 동안이라도 함께 맞서야 할 일이 아직 많았습니다. 민우는 부츠를 신고 겉옷을 집어들었습니다. 백호 여기 있어. 그는 목소리를 진정시키려 속삭였습니다. 하지만 백호는 그의 의도를 감지하고 부러진 다리가 움직일 때 얼굴을 찡그리면서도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함께 하겠다는 듯이 약하게 꼬리를 흔들며 민우에게 절뚝거리며 다가왔습니다. 민우는 감정의 물결이 밀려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알았어. 그는 개와 같은 높이로 쪼리고 앉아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아, 나와 함께 가도 돼. 하지만 천천히 가. 자민우는 눈속을 조심스럽게 고리고를 인도하며 함께 추위 속으로 걸어나갔습니다. 마을로 가는 길은 위험했고 바람은 무자비하게 불었지만 한 걸음 한 걸음 민우는 두 사람의 유대가 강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생존에 관한 것이 아, 아니라 신뢰 동료회 그리고 함께 여행하는 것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폭풍 속에 낯선 두 사람이 아니라 한 팀이었습니다. 아, 마을로 가는 여정은 길고 힘들었지만 그것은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백호가 곁에 있어 민우는 무엇이든 맞설 수 있다고 느꼈습니다. 민우와 백호가 눈속을 걸으며 세상은 흰색과 회색으로 흐리쳐졌습니다. 도로는 눈이 치워져 있었지만 폭풍의 잔재로 모든 것이 얇은 얼음층으로 덮여 있어 한 걸음 한 걸음이 어려웠습니다. 걸을수록 민우는 자신들의 상황이 얼마나 위태로워졌는지 실감했습니다. 날씨는 무자비했고 부상당한 개를 데리고 돌아가는 길은 더욱 어려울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돌아갈 수 없었습니다. 백호를 위해 물자를 조달해야 했습니다. 그들은 텅 빈 집들을 지나쳤습니다. 창문은 서리로 흐려져 있었고 마을은 마치 유령처럼 느껴졌습니다. 민우는 고독을 느낄 수 없었습니다. 마치 세계 전체가 풍경과 함께 얼어붙은 것 같았습니다.
유일한 따뜻함은 절뚝거리면서도 따라오는 백호의 꾸준한 존재뿐이었습니다. 민우는 가끔 아래를 내려다보며 아직 완전히 치유되지 않은 부러진 다리를 보고 가슴이 조여들었습니다. 백호는 강했지만 민우는 아무리 강한 동물도 한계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마을 외곽의 작은 물자가에 도착하여 민우는 지쳐 있었고 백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개의 호흡은 더 힘들어졌고 걷는 속도는 전부 다 느려졌습니다. 민우 자신도 여정의 대부분 동 안백호의 체중을 지탱하느라 다리가 불타는 듯 아팠습니다. 하지만 그는 해냈습니다. 그들은 해냈습니다. 가게에 들어서 자각의 문이 종이 울렸습니다. 안으로 들어서니 따뜻함이 파도처럼 밀려왔고 민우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는 선반을 빠르게 훑어보고 붕대, 진통제, 백호의 음식 등 필요한 것을 집어들었습니다. 가게 주인이 물었습니다. 그게는 걘 괜찮나요? 수년간 추위에 노출된 탓에 목소리는 쉬어 있었습니다. 민우는 망설였고 머릿속이 빙글빙글 돌았습니다. 그는 괜찮다. 백호는 약간 다쳤을 뿐이고 회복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싶었지만 현실을 마주하니 그럴 수 없었습니다. 그럴 거라고 희망합니다. 그는 속삭이듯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그는 전사입니다. 여성은 잠시 그를 바라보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두 분 다 힘내세요. 그녀가 말했습니다. 민우는 신속히 결제하고 감사를 표한 뒤 떠났습니다. 우두막으로 돌아가는 길은 더욱 힘들었습니다. 눈은 다시 내리기 시작했. 고바람은 더욱 강해져 누출된 피부를 찔렀습니다. 민우의 다리는 아팠고 몸은 더 이상 움직일 수 없을 것 같았지만 멈출 용기가 없었습니다. 이제 백호도 힘들어하고 있었습니다. 절뚝거리는 동작은 악화되었고 호흡은 얕아졌으며 한 걸음 한 걸음이 고통스러워 보였습니다. 민우는 개의 피로를 이해했습니다. 체중을 견딜 수 없을 정도로 그들 모두 지쳐 있었습니다. 민우는 도움 없이는 돌아갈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상황의 무게가 어깨에 내려앉는 것을 느끼고 오두막에 빨리 도착하지 않으면 폭풍을 견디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민우는 더 빨리 움직이고 페코를 더 효율적으로 운반할 방법을 생각하며 머리를 흔들었지만 추위와 눈 때문에 모든 것이 느려졌습니다. 백호의 머리가 처져 내려가자 민우의 심장은 한 박자 뛰었습니다. 자, 친구야. 그는 작은 목소리로 속삭이며 손을 뻗어 백호의 머리를 부드럽게 들어 올렸습니다. 넌 할 수 있어. 우리는 거의 다 왔어. 개는 눈을 들어 올렸고 그 시선은 흔들림 없이 신뢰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것은 민우가 인생에서 수억과 같은 표정이었습니다. 절벽 끝에선 사람들 살아남을 수 있을지 확신하지 못하지만 그들을 도와줄 누군가가 있기 때문에 버티고 있는 표정. 그리고 민우는 정확히 그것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는 백호를 실망, 실망시키지 않을 것입니다. 이전에 많은 사람들을 실망시켰던 것처럼 우두막에 가까워졌을 때 민우의 무릎이 꺾였습니다. 그는 비틀거리며 깊은 눈 속으로 쓰러질 뻔했고 백호는 그에게 무겁게 기대어 있었습니다. 민우는 한 걸음도 더 나아갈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은 매우 가까이 있었지만 폭풍 속에서 둘 다 지쳐 있었습니다. 절망의 그 순간 민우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더 이상 백호의 생명을 위험에 빠뜨리지 않을 것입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둘 다 집에 들어가야 합니다. 필요하다면 백호를 들고 갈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정확히 그렇게 했습니다. 마지막 힘을 짜내어 민우는 다시 백호를 안아들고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오두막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그는 반드시 해내야 했습니다. 다른 선택지는 없었습니다. 오두막의 따스함이 반가웠지만 민우가 그것을 즐길 시간은 많지 않았습니다. 그는 백호를 불 옆에 조심스럽게 내려놓았지만 개를 오랫동안 운반한 탓에 그의 몸은 떨리고 있었습니다. 밖의 폭풍은 그 어느 때보다 거세졌지만 작은 오두막 안은 마치 다른 세계 같았습니다. 풀꽃의 열기가 민우의 얼어붙은 뼈에 스며 들었지만 그의 집, 집중력은 완전히 백호에게 맞춰져 있었습니다. 진 도견의 호흡은 다시 얕졌고 민우는 개의 털이 창백해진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민우의 마음은 가라앉았습니다. 다리는 여전히 분명히 심한 고통을 주고 있었지만 민우는 이제 멈출 수 없었습니다. 실패할 수는 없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민우는 마을에서 구한 물자들을 살펴보고 작은 나무 테이블 위에 정렬했습니다. 작업하는 동안 그의 마음은 오두막에 다가갔을 때 자신을 감싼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계속해서 그 순간으로 끌려갔습니다. 그는 공포 이상의 무언가가 솟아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수년간 느끼지 못했던 것, 모함 민우는 항상 다른 사람들을 돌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되는 것을 결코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그가 인생에서 가장 어두운 시기에 배운 자기 방어의 한 형태였습니다. 하지만 백고의 경우는 달랐습니다. 더 이상 혼자서 할 수 없었습니다. 개는 그의 책임이 되었고 민우는 백호의 것이 되었습니다. 갑자기 백호가 낮은 울음소리를 내자 민우의 생각은 중단되었습니다. 개는 불안하게 몸을 비틀었고 눈은 고통으로 공허했습니다. 민우는 그의 옆에 무릎 꿇고 부드럽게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안녕 친구야. 민우는 부드럽게 속삭였습니다. 내 여기 있어. 하지만 민우의 손이 백호의 털을 쓰다듬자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개는 굳어졌고 가슴 깊은 곳에서 낮은 으르렁 소리가 울렸습니다. 민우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모르고 얼어붙었습니다. 이것은 그가 지금까지 돌봐온 부드러운 개가 아니었습니다. 개를 돌보면서 민우는 개의 모든 움직임과 소리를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으르렁거림은 달랐습니다. 그것은 더 크고 더 격렬해졌습니다. 민우는 본능적으로 뒤로 물러서며 혼란스러운 눈을 크게 떴습니다. 페코가 이런 소리를 내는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개는 이빨을 드러내고 몸을 긴장시켰습니다. 뭔가 잘못됐습니다. 백호, 무슨 일이야? 민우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하지만 개는 그에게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무언가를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문 그리고 그때 민우는 깨달았습니다. 갑자기로 그 소리가 오두막 전체에 울렸습니다. 날카롭고 긴박한 소리였습니다. 밖에 바람이 울부짖어 그 소리는 더욱 불안하게 느껴졌습니다.
민우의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누구일까? 아무도 이런 황야까지 오지 않았습니다. 특히 한겨울에는 백호는 다시 으르렁거렸고 이번에는 더 큰 소리로 민우는 자신의 맥박이 빨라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뭔가 잘못됐습니다. 무기도 없고 자신이나 백호를 보호할 방법도 없이 외부 보 때문에 마을에도 우물 구하는 것도 불가능할 것입니다. 그는 빠르게 생각해야 했습니다. 노크 소리가 다시 들렸습니다. 더 크게 그리고 목소리 가문 너머에서 들렸습니다. 민우 안에 있는 거 알아? 문 좀 열어봐. 그 목소리는 어디선가 들어본 것 같았지만 민우의 머리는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럴 리가 없었습니다. 그럴 리가 없었습니다. 그는 몇 주 동안 아무도 만나지 않았고 아무에 대해서도 듣지 않았습니다. 천천히 문으로 다가가면서 불안감이 그의 위장을 비틀었습니다. 그가 확실히 알고 있는 유일한 것은 백호가 지난 며칠 동안 그가 돌봐온 개처럼 행동하지 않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뭔가 바뀌었습니다. 민우, 가 완전히 이해할 수 없는 무언가. 내가 문 열려고 했잖아. 이런 추운데 날 내버려도 다니 했네. 들린다고 알잖아. 목소리가 다시 들렸고 이번에는 더 집요했습니다. 민우는 얼어붙었고 그의 머릿속은 수천 개의 질문으로 가득 찼습니다. 저기 누구지? 그들은 무엇을 원하는 걸까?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왜 백호는 그 목소리에 그렇게 강하게 반응했을까? 민우는 아무 생각 없이 가장 가까이에 있는 것, 부엌에서 무거운 철제 프라이팬을 움켜쥐고 꽉 쥐었음. 아니다. 천천히 문으로 다가가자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백호의 으르렁거림은 점점 더 커지고 절박해졌습니다. 문 저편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는지 그는 알 수 없었습니다. 민우는 문 손잡이에 손을 올리고 잠시 주저했습니다. 백호의 으르렁거림은 변했고 거의 미친 듯이 들렸습니다. 민우가 알지 못하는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그가 이해하는 것보다 더 깊은 무언가. 민우는 깊게 숨을 들이쉬고 문을 열었습니다. 눈 덮인 문간에 서 있는 사람은 민우가 다시는 만날 것이라고 생각지도 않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것은 준노였습니다. 민우는 문간에서 얼어붙은 채 얕고 거친 숨을 내쉬었습니다. 준노. 그는 준노를 몇 년 동안 보지 못했습니다. 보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이제 그 앞에 서 있는 눈 덮인 남자는 마치 유령처럼 보였습니다. 시간은 그를 조금 바르게 했을 뿐 아무것도 바꾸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민우는 시선을 돌릴 수 없었습니다. 그의 감정은 혼란과 분노, 그리고 이름조차 붙일 수 없는 어두운 감정들의 소용돌이였습니다. 백호의 준노의 목소리가 민우의 생각에 안개를 뚫고 들어왔습니다. 개는 여전히 으르렁거리고 있었고 경계로 몸을 긴장시켰습니다. 하지만 민우는 준노에게 선눈을 떼지 않았습니다. 떼지 못했습니다. 대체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민우는 추위로 목소리를 높이며 요구했습니다. 그는 뒤로 물러서며 준노가 들어오지 못하게 손을 들어올렸습니다.
여기 있으면 안 돼, 지금은 안 돼. 하지만 준호는 앞으로 나아가며 부상당한 개를 보자 표정이 부드러워졌습니다. 이봐, 민우를 일으키러 온 게 아니야. 내가 화났다는 건 아, 알지만 우리는 얘기해야 해. 그는 불 옆에서 여전히 으르렁거리는 백호를 내려다보았습니다. 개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고 있어. 그는 우리 중 하나야. 그렇지 않아? 민우의 마음은 가라앉았습니다. 진실은 그가 직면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생각했던 것보다 빨리 찾아왔습니다. 그의 마음은 준호가 한 말의 의미를 이해하려고 달렸습니다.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민우는 속삭였습니다. 준호는 한숨을 쉬며 문으로 다시 걸어갔습니다. 추워 들어가도 될까? 그가 말했습니다. 내가 설명할게. 민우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고 한 발짝 물러섰습니다. 그는 프라이팬을 내려놓았지만 모든 근육은 여전히 긴장되어 있었습니다. 백호는 준호를 보고 격렬하게 으르렁거리고 있었고 민우는 이 모든 것이 어떻게 끝날지 질문하기 시작했습니다. 준호는 오두막으로 걸어 들어와 문을 닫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두꺼운 코트를 벗고 아, 머리에서 눈을 털어냈습니다. 오랜만이야, 친구. 그가 마침내 말했습니다. 민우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백호 옆으로 걸어가 개의 목을 쓰다듬었습니다. 경이롭게도 개는 그의 접촉에 약간 진정되었습니다. 여전히 경계하고 있었지만 조금 덜 적대적이었습니다. 내가 이런 데서 살 줄은 몰랐어, 준노가 말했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며. 하지만 항상 도시를 떠나고 싶어 했었지. 준노, 대체 어떻게 날 찾은 거야? 그리고 왜 여기 온 거지? 민우는 직접적으로 물었습니다. 준호는 불 옆에 앉았고 그의 표정이 갑자기 심각해졌습니다. 그 개야, 백호. 무슨 말이야? 그의 이름은 백호가 아니야. 준노가 말했습니다. 경계하고 있는 개를 바라보며. 그의 이름은 진이야. 그는 특별한 개야. 민우는 혼란스러웠습니다. 무슨 뜻이야? 준호는 깊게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진은 평범한 진도견이 아니야. 그는 군사 훈련을 받았어. 추적 정찰 때로는 공격까지. 그는 국가의 가장 중요한 자산 중 하나였어. 민우의 눈이 커졌습니다. 군사 훈련? 그는 백호 아니진을 바라보았고 갑자기 많은 것들이 이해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비정상적인 지구력 지능, 그리고 사람들을 판단하는 능력. 빠자준도가 계속했습니다. 그는 한 달 전에 특수작전 중에 실종됐어. 폭풍이 몰아치는 날 그의 핸들러가 그와 연락이 끊겼고 우리는 그가 죽었다고 생각했어. 그때 지역 동물병원에서 누군가가 눈 속에서 부상당한 흰 진도견을 구했다는 소문을 들었어. 그리고 그 사람이 바로 너라는 것을 알게 됐어. 민우는 자신이 발견했던 그 눈 속의 나를 기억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거기 있었던 이유는 왜 그는 그렇게 심하게 다쳤어? 준우의 표정이 어두워졌습니다. 우리는 국경 근처에서 밀수업자들을 추적하고 있었어. 진은 그들의 냄새를 맡았고 추적하고 있었어. 하지만 그들은 그가 온다는 것을 알았어. 그들은 그를 기다리고 있었고 그들은 총을 쏘았어.
다행히 주요 장기는 맞지 않았지만 그를 죽게 내버려 두려고 했던 거야. 민우는 진이 겪었을 공포를 상상할 수 있었습니다. 총에 맞고 눈 속에 버려지고 죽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를 도운 것을 후회하지 않아. 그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준호는 미소 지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여기 있는 거야. 진을 찾으러. 그리고 너한테 감사하러. 그는 잠시 멈췄다가 말을 이었습니다. 민우, 넌 영웅이야. 내가 진을 찾지 않았다면 그는 확실히 죽었을 거야. 그리고 그게 내가 지금 여기서 물어보는 이유야. 그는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우리는 진이 필요해. 그는 특별히 훈련받은 개고 그의 기술은 대처할 수 없어. 하지만 내가 그와 유대감을 형성했다는 것도 알아. 그래서 너도 우리와 함께 올래. 민우는 놀라서 준호를 바라보았습니다. 뭐라고? 우리는 좋은 수의사들이 있어. 군대 계약직으로 그들은 진이 부상을 치료할 수 있을 거야. 그리고 우리는 너 같은 사람이 필요해. 미녀 돌아와. 내 기술, 내 동물에 대한 감각. 이 산에서 혼자 더 이상 숨지 마. 민우는 진을 바라보았고 개는 이제 좀 더 평화롭게 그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마치 이 대화의 모든 단어를 이해하는 것처럼 민우는 그와의 유대감을 느꼈습니다. 눈 속에서 그를 발견한 순간부터 형성된 연결. 준호, 내가 떠난 이유를 알잖아. 민우가 마침내 말했습니다. 그 모든 사람들을 구하지 못했어. 그들을 실망시켰어. 준호는 진지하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건 내 잘못이 아니었어. 그 사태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었어. 넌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했어. 그는 잠시 멈췄다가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방금 내가 한 일을 봐. 넌 진의 생명을 구했어. 아무도 그럴 수 없을 때 그건 우연이 아니야. 민우, 그건 내가 누구인지를 보여주는 거야. 민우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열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자기 자신의 일부 오랫동안 묻어두었던 부분이 다시 빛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진도견을 바라보았고 개의 눈에서 신뢰와 존경을 보았습니다. 그는 널 신뢰해. 준호가 말했습니다. 어 그래 집으로 돌아오자. 민우, 너와 진 둘 다 둘 다 혼자가 아니야. 밖에서 폭풍은 잦아들기 시작했고 처음으로 햇빛의 희미한 광선이 창문을 통해 비추었습니다. 민우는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함께 할게. 그는 마침내 말했습니다. 진이 목을 쓰다듬으며 우리 함께 가자. 진은 마치 이해한 듯이 꼬리를 흔들었고 처음으로 준호를 향해 걸어갔습니다. 개는 준호의 손을 냄새 맡고 약하게 하치 탔고 화해의 표시였습니다. 민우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어쩌면 모든 것이 이유가 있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눈 속에서 친을 찾은 것, 그들의 공동 회복, 준호의 등장. 어쩌면 이것이 그의 과거와 화해하고 새로운 시작을 할 그의 기회였을지도 모릅니다. 이 폭풍우 치는 겨울날 영웅전사, 그리고 친구의 불가능한 만남을 통해 새로운 길이 열렸습니다. 민우는 더 이상 자신의 상처에서 도망치지 않을 것입니다. 대신 그는 자신의 기술을 다른 사람들을 돕는 데 사용할 것입니다.
백호 아니 짐처럼 결코 포기하지 않고 며칠 후 민우는 오두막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내일 아침 일찍 떠날 예정이었습니다. 진은 불 옆에 누워 있었고 그의 상태는 매일 조금씩 좋아지고 있었습니다. 민우는 개를 내려다보고 웃었습니다. 우린 할 수 있어, 친구야. 그는 속삭였고 진은 꼬리를 흔들었습니다. 눈은 이제 희망과 새로운 모험의 약속으로 밝게 빛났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설산의 정적 속에서 구원을 찾는 두 영혼이 만났습니다. 그들은 둘 다 상처 입었고 길을 잃었고 버려졌습니다. 하지만 함께 그들은 치유와 목적을 발견했습니다. 때로는 인생에서 가장 예상치 못한 만남이 가장 의미 있는 것이 되는 법입니다. 그리고 민우와 진에게 눈 속에서 발견된 그들의 유대는 단지 그들의 과거를 치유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미래를 재정의하는 것이었습니다입니다.